네, 안희정 전 충남지사 항소심 유죄 판결, 윤수경 변호사의 이슈 속 법과 생활, 성인지 감수성 얘기해 보겠습니다. 윤 변호사님 어서 오세요. 뭐 안 전 지사 판결 요지 간략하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네, 그 안 전 지사의 그 항소심은요, 그 쟁점이었던 업무상 위력이 행사되었다고 일 심과는 다르게 판단을 했습니다.
네. 네. 네.
그 러시아 출장 그 당시 성폭행이 있었던 다음 날 안 전 지사가 좋아하는 순두부집을 찾아다녔다거나 아니면 문자에 이모티콘을 섞어 보냈다, 이런 내용들이 성폭행 피해자로서는 보기 힘들다라고 주장했던 그 안 전 지사 변호인의 주장에 대해서 성인지 감수성을 언급하면서 기각을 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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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순두부집을 찾은 것은 비서로서의 업무를 성실히 수행한 것이고, 이모티콘은 그냥 젊은 세대들이 습관적으로 쓰는 뭐 친근, 친근감, 호감의 표시였다라고 하면서 항소심 재판부에서는 예, 유죄로 판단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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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인지 감수성이 근데 정확하게 뭐 어떻게 정의가 되는 건가요?
어, 이제 전체적인 대법원 판례의 맥락을 보게 되면 그 용어의 핵심 의미, 의미는 피해 여성의 특수한 상황을 충분히 고려해야 된다라는 것인데요.
네. 네. 네.
이제 미투 운동의 영향과 여러 가지 대법원 판례의 영-, 의 내용을 보게 되면 그 안 전 지사의 경우에 일 심에서 성폭행 피해를 당했다는 김지은 씨의 모습이 일반적인 피해자와는 다르다라는 주장에 대해서 성, 성범죄가 있었던 경우에는 그 피해자 여성의 각각의 그 상황과 뭐 각각의 특수한 사정들을 살펴서 판단을 해야 된다라고 언급을 하면서 일 심의 해석은 편협한 판단이다라고 하면서 성인지 감수성이라는 네, 그 용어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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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인지 감수성. 근데 이게 어디서 나온 말인가요?
네, 이 성인지 감수성이라는 단어는 지난해 사월에 그 학생을 성희롱했던 교수가 해임이 되고 나서 그 해임 취소 소송을 어, 진행했던 그 대법원 판결에서 나온 말인데요.
네. 네.
해당 교수는 수업 중에 여학생을 뒤에서 안는 back hug를 하고 학과 엠티에서 자고 있는 여학생의 볼에 입을 맞추는 뭐 이런 등 뭐 열네 건의 성희롱을 했다는 이유로 해임이 됐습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이를 취소하고자 소송을 진행했고요. 이심 재판부에서는 수업 중에 사람들이 다 보는 데서 back hug를 했다고 상상하기가 힘들다. 성희롱을 당했다는 여학생이 계속 해당 교수의 수업을 수강한 점, 그리고 사건 한참 뒤에야 다른 사람의 권유로 신고한 점, 이런 점들을 이유로 들어서 성적인 굴욕감이나 혐오감을 느낄 만한 행동이 없었다라고 판단을 했는데요.
네. 네. 네.
대법원은 이것과는 다르게 뭐 이것은 법원이 가해자 중심적인 사고에서 내린 판결이다라고 하면서 피해자 개개인의 처지를 고려해서 판결을 해야 된다.
네.
그래서 개개인의 입장에서 성적 굴욕감이나 혐오감을 느낄 수 있는 정도였는지를 판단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그 성인지 감수성을 잃지 말아야 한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네. 네.
미투 운동과 대법원 판결 이후에 성인지 감수성은 우리 뭐 성폭력 범죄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 하나의 경향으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데요.
네. 네.
기존의 그 가해자 중심의 문화 인식을 피해자 중심으로 바꿔야 한다.
네.
이런 측면에서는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뭐 대표적인 관련 판례 같은 게 있으면 하나 소개를 해주시죠.
네, 이 포장마차 사건이 또 하나가 있는데요.
네.
포장마차에서 우연히 합석했던 여성을 인근의 삼 층 건물 옥상으로 데려가서 성폭행해서 기소가 된 사건이었는데 일 심에서는 무죄가 나왔고요.
네. 네. 네.
어, 여기서는 이제 두 사람이 손을 잡고 나오는 녹화 영상과 범행 도중에 여성의 웃음소리가 녹음된 파일, 뭐 이런 것들을 고려하면 일반적인 성폭행 피해 여성의 모습으로 보기는 어렵다라고 해서 무죄가 선고가 됐는데요.
네. 네. 네.
이 심에서는 가해자에게 실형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을 하는 상반된 판결이 나왔습니다.
네.
범행 현장을 침착하게 벗어나기 위해서 손을 잡았던 것이고 갑자기 성폭행을 당해서 황당하고 어이가 없어 웃었다라는 여성의 진술을 받아들였던 이 판결이 되겠습니다.
네. 뭐 이렇게 말하면은 욕을 많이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성폭행을 당하는데 어이없어서 뭐 웃었다는 게 저는 뭐 개인적으로는 <laughs> 잘 와닿지는 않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예, 사실 이제 대부분의 성폭력 범죄가 진술 외에는 물증을 굉-, 찾기가 힘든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피해자 진술의 일관성을 재판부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게 고려를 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 사건 같은 경우도 그 부분에 있어서 조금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의견이 있을 수는 있지만 피해자나 가해자와의 관계, 뭐 사회적 지위, 그리고 뭐 전체적인 맥락을 고려해서 뭐 판단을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 그 성인지 뭐 감수성이 하나의 경향으로 지금 자리 잡고 있다고 하는데 판결 경향으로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laughs> 보고 계시나요?
네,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성범죄 같은 경우에는 진술 외에는 물, 물증을 찾기가 굉장히 힘든 상황인데요.
네.
여자 입장에서는, 피해자 입장에서는 진술만으로도 이제 증거가 되고, 남자 입장, 가해자 입장에서는 성폭력이 아님을 입증할 만한 물증을 찾는다는 것이 또 반대로 이것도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어, 뭐 학습된 무기력이나 성인지 감수성 이런 것들을 이유로 뭐 남자분의 정황적 증거나 진술이 무기력 가 된다, 소가 제기되면 빠져나오는 것 자체가 힘들어진다 라는 지적들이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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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뭐, 무엇보다도 전체적인 객관적인 상황이나 피해자와의 관계, 피해자와 가해자의 관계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좀 객관적으로 좀 더 고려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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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뭐 용어가 뭐가 됐든 상식적인 선에서 판결이 내려졌으면 좋겠네요.
네.
오늘 잘 들었습니다.